부안. 체험장에 왔어요. 우유창고 센터.
생각되네?
어. 여기 우유칸.
네. 앉으려고.
잘 판단 조소들. 한번 그래도 구경.
커피 한잔 하고 갈까?
음, 떡볶이.
뭐 먹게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갑니다. 앞에 스벅 있어요.
스벅 갑니다. 카페인 충전.
휴, 힘들다. 스벅 왔습니다. 스타벅스 뒤에 게임월드 가야겠다.
들어볼까?
어, 들어봐봐.
Two point. Two point. Two point.
오, 잘했다.
자연 바다랑 달라.
해수욕장. 먹자 골목 한번 가볼게요.
이 위에 올라.
근데 먹자 골목인데 뭔가 진짜 먹는 느낌이다. 맞지?
어, 식당이네, 식당.
그냥 가야겠다. 진짜? 맛집이랬어. 어?
조명 먹을까?
어.
빨리 먹어야 돼.
찡.
근데 그게 약간 좀 재밌지.
음, 볶음밥을 볶았어요.
네, 안 왔다.
나 부안왔다. 지금 밥 먹고 너무 배불러가지고 코노 갔다가 떡 샀어.
떡 사고. 뭘?
떡 먹으면서 청자박물관으로 출발.
출발.
맞습니다. 어려워. 넘겨. 꽃게장 먹으러 왔습니다.
다 해줄게.
다해꽃게장. 된장꽃게장이랑 양념꽃게장. 우와. 와, 맛있겠다.
싸.
아, 크림이 너무 많아요.
알아서 먹어야 돼.
먹어봐봐. 어때?
초코우유 맛. 너무 크다.
어때?
음. 맛있어. 날씨 좋아.
날씨 완전 좋죠?
몇 시야?
어, 완전 크다. 저희는 포장했어요. 가야겠다. 와, 사람 봐. 미쳤다. 돌돌. 내소사 가는 길.
아, 근데 진짜 여행 계속 계속 다니겠다.
너무 재밌지? 나 좀 잘 짜지?
응. 앞으로 너가 사.
계획. 알겠어. 불교 문화재 관람료 무료래.
응.
좋다.
응.
여기가 이게 엄청 전나무 숲길.
전나무야?
어.
전나무가 이건가? 소나무 같다. 소나무 아니?
몰랑.
<laughs>
어, 완전 느티나무 큰 느낌이. 와. 역시. 불사하러 가시죠.
물을 쌓아보자. 여기 하나 있다. 하나 줄래?
응.
우리 가족들의 평안과 부자 되게 해주세요.
어, 난 이돌.
이루고 싶은 거 다 이뤘어?
아, 로또 일 등.
로또 일 등이 아니라?
그 로또. 롯데자이언츠 가을 야구 이천이십오 년.
달려?
아, 못 갈 수도 있어, 지금 하는 걸 보면.
어, 밖에 가는 거 아니야? 떨어져.
가리비 너무 맛있겠다. 아주 힘이 장사야.
응.
최고. 하나로마트 왔어요. 망고스틴.
오거스틴.
이거 오천구백 원짜리 망고스틴 한 개 삼. 화요.
어, 하여다.
어, 십칠 도. 어, 그거.
이건가?
어. 토닉워터. <laughs> 토닉워터 개 많이 먹기.
다음에, 다음에.
아, 비빔면.
어, 이거야, 비빔면.
어.
비빔면이다.
비빔면.
됐어.
오징어 비빔면. 일단 한 개만 넣을까, 오빠?
응, 한 개만 넣고 비벼.
응. Shake it, shake it. 어, 좀 이상한데? 비주얼이 좀.
어, 아니야.
오징어회, 광어회, 오징어 비빔면, 오징어 비빔물회. 이 차전 망고스틴.
망고스틴은 어떻게?
아, 또 내가 더 키 크다. <laughs> 허리 좀 펴.
김동엽 상대로 초구는 낮습니다. 멈추는
망고스틴 안 먹었다고? 아, 진짜 귀엽구나.
힘을 쓰면서 네.
맛있지?
멈추.
비맛 나는데? 맛있어.
맛있는데?
맛있는데? 내가 이거 빼줄까?
음. 어, 이것도 해줘. 다 해줘. 이거 삽니다.
민영이가 루미큐브 져서 사줍니다.
맞아. 삼 차전.
이것도 있어요.
변산 토박이 이거잖아. 이거.
이게 아니고
이거.
들기름 같은데?
좀 신기한데? 들어봐, 이거.
뭐?
아니, <laughs> 아니, 이거 말고 이걸로. 오, 면이 신기한 면입니다.
응?
다 주는 거야? 고마워. 어, 뜨거워.
어, 뜨거워, 조심해.
조심해.
어때?
응.
맛있어?
맛있어. 매콤해.
매콤하다고?
응.
응.
헉. 어, 내가 여기 변산 해수욕장이네.
텐트 많지 많지. 어. 이게 약간 들어가면 모래 들어간다, 발에.
응. 조심하자. 그만 들어가자, 이제.
응. 십이 분만 걸면 된대.
응. 가자. 이 길로 한번 가보자구나. 우와, 예쁘다, 근데, 진짜로. 맞지?
응.
가자. 날 따라와.
맞다.
아, 헥헥거리는 중 벌써. 조개 이런 거.
우리도 할 수 없나?
담배판이 같다.
가자.
죽어가는 인형이 조이돌. 조돌 되다. 사진 찍어줄까?
응.
다녀와.
응. 저희 다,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.
등산시장 오른쪽 봐봐.
와, 사람 많다, 맞지? 근데 사람 딱 적당한 것 같아.
응.
어, 맞아.
가정집 같은데?
여기 아니네? 이리 와봐. <laughs> 를 하고 절로 가야 됩니다. 일로. 일로. 어, 어떻게 오셨지?
아, 어렵게요.
아씨, 늦었다, 우리가. 카페 대파 크림치즈.
포크 젓가락.
왕. 후, 루미큐브 배자의 벌칙. 빵 사오기. 야하.
원래 내가 이긴 건데 봐줬습니다.
아니, 아닙니다. 배자가 말이 많아요, 항상. 너무 좋다.
어, 야호!
Thank you.
Thank you.